아멘. 우리 서로 다 함께 같이 서로 인사할까요? 옆에 분들하고도 같이 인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네. 살면서 펴져야만 하는 게 두 개가 있다는데요. 펴져야 하는 게 두 개 있다는데 첫 번째가 낙하산입니다. 네, 낙하산이고 두 번째는 얼굴입니다. 얼굴과 낙하산의 공통점은 뭐냐? 펴져야 산다입니다. 낙하산이 펴지지 않으면 사람이 죽고 얼굴이 펴지지 않으면 인생이 힘들다. 예. 얼굴 인상 팍팍 쓰고 있으면요, 될 일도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유대인들 속담에 웃지 않을 거면 가게 문 열지 말아라. 예, 이런 속담이 있을 정도로 힘든 우리 인생을 펴주시는 분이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굽어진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 또 등이 휠 것 같은 그런 삶의 고통을 덜어주시는 분, 굽은 허리를 올바로 펴주시는 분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야 얼굴도 펴지고 예수님을 만나야 인생도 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강모이서 또 황카타리나님 두 분 기타 연주를 들었는데요. 기타 줄도요, 펴져 있어야 이게 소리가 제대로 잘 납니다. 그죠? 성가할 때 몸도 어때요? 구부러져 있는 것보다는 펴져 있어야 소리도 잘 나는 원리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펴지는 인생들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 펴지는 인생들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 오늘 복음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굽었던 허리가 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한 여인이 있습니다. 11절에 한번 보십시오. 11절에 마침 거기에 18해 동안이나 병마에 사로잡혀 허리가 굽어져서 몸을 제대로 펴지 못하는 여자가 하나 있었다. 아멘. 한두 해가 아닙니다. 20년 가까이 허리를 펴지 못한 채로 살아가던 여인입니다. 휘어지고 굽어진 인생이었습니다. 어디 허리만 굽었겠습니까? 20년 가까이 허리뿐만 아니라 그녀의 마음도 그리고 모든 관계도 굽을 대로 굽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여인의 삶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10절에 말씀을 가르치시고 12절에 그 여인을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가까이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13절에 손을 얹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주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손을 얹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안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픈 상처가 치유받고요. 굽어진 삶과 굽어진 몸이 펴지는, 인생이 펴지는 역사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민데레사 목장장님, 오늘 예수님께서 손을 얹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손을 얹어 치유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떤 인생이 펴지는 인생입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오늘 말씀으로 첫 번째 가르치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받는 인생, 그죠? 그리고 그 여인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바라봐 주셨어요. 주님이 바라봐 주시는 인생, 펴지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주님이 가까이 불러주셨죠. 그죠? 주님이 불러주시는 인생이 펴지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어때요? 주님이 손을 얹어주셨어요. 주님이 안수해 주시는 인생, 이런 인생이 펴지는 인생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이 네 가지 중에 오늘 나는 어떤 인생입니까? 오늘 나는 어떤 인생입니까? 오늘 주님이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이 바라봐 주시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까이 불러주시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성령 하느님의 거룩한 손이 여러분 아픈 마음과 아픈 상처에 우리들 삶에 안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굽었던 것이 펴지고 휘어진 모든 것이 활짝 펴지는 그런 인생들이, 아름다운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병마에 사로잡혀 허리가 굽어져서 제대로 펴지 못하는 한 여인뿐만 아니라 오늘 한 사람이 더 있잖아요. 그 사람에게도 마음이 갔습니다. 누굽니까?
회당장입니다. 예, 회당장입니다. 우리가 회당장 하면 우리가 그 어떤 회당장은 이름까지 우리가 기억하는 회당장이 있어요. 누굽니까? 예, 회당장 야이로. 예, 그 야이로의 딸이 어떻게 됐어요? 죽었는데 예수님이 살려주셨죠. 그죠? 예, 12살 된 딸이 죽었는데 회당장 야이로, 야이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회당장의 딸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누가복음 앞으로 가시면 8장에 나옵니다. 회당장들은 회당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관장하는 사람입니다. 회당은 뭡니까? 회당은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에 성전이 하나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한 10가정 정도가 모이면 회당을 하나씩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성전은 하나지만 회당은 몇 개겠어요? 여러 개가 있겠죠. 그죠? 예, 회당이 각 지역마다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것이 회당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당에서 가르치거나 아니면 어떤 집회를 할 때, 모임을 할 때, 그때 어디에 모이냐면 다 같이 그 한 번에 예루살렘 성전에 다 모이기가 어렵잖아요. 예, 그러니까 각 지역마다 회당이 있었던 것이고, 그 회당 일을 관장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회당장입니다. 예. 오늘 굽은 허리를 펴주는 사건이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예, 10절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안식일에 어떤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는데, 아멘. 어딥니까? 회당입니다. 예. 예수님은 지역을 다니시면서 가르치시기도 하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도 하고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 특별히 지역은 회당도 포함됩니다. 예. 회당에서, 오늘도 회당에서 이 굽은 허리를 펴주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셨죠? 회당에서 어디로 가셨죠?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셨죠. 네, 성전으로 가셨습니다. 네. 성전으로 가시기 전에는, 그러니까 십자가 지시기 전에는 마을들과 각 회당들을 다니면서 가르치시거나 고쳐주시거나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오늘은 회당에서 설교도 하시고 허리가 굽은 여인을 치유해 주신 겁니다. 근데 14절 한번 보세요. 14절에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 것을 보고 분개하여 이랬습니다. 회당장은 안식일에 해서는 될 일과 안 되는 일, 즉 율법을 잘 아는 사람입니까? 모르는 사람입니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아라. 안식일에는 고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 뒷부분을 한번 보세요.
일할 날에서부터 시작. 일할 날이 일주일에 엿새나 있습니다. 그러니 엿새 동안에 와서 병을 고쳐달라 하시오. 안식일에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였다. 얼핏 봐서는 회당장의 말에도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하루만 지나면 안식일이 끝나는데 굳이 지금 안식일법을 어기면서까지 해야겠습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우선시한 나머지 사람의 안타까운 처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임에도 여인의 안타까움이, 굽은 허리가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아니, 20년 가까이 그렇게 아팠는데 하루 정도야 더 아파도 괜찮지 않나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고통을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하루라도 빨리, 한 시간이라도 빨리 회복되는 게 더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고통을 당할 때는 1초도 길고 10분도 긴 시간 아니겠습니까? 아니, 아 뜨거워하면 디는데 이걸 10초 동안 버텨라. 죽지 않겠습니까? 제가 플랭크라는 운동을 하는데, 플랭크라는 운동은 팔을 이렇게 딱 엎드려서 팔을 딱 지지대로 삼아서 이렇게 몸을 세우는 겁니다. 엎드려서 세우고 고정하는 거예요. 이걸 4분 동안 합니다. 근데 4분이 긴 4분이 1분부터 4분이 아니고 초를 끊어요. 처음에는 30초, 40초, 50초, 60초, 30초, 30초. 그러면 6세트가 4분입니다. 근데 이걸 처음에 할 때 해보신 분 계십니까? 마르코 해봤어요? 하고 있어요 지금? 못하겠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처음에 30초를 하는데요, 10초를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얼마나 막 파르르 파르르 떨리는지요. 개 떨듯 막 이렇게 떨려요. 몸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렇게 막 떨립니다. 이 자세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너무 힘듭니다. 요즘 여러분 생각에 아, 세월이 너무 빨리 간다. 시간이 금방 지나갔네. 이렇게 생각 드시는 분 계십니까?
계십니까? 예. 이런 분들은 뭘 하라고 하냐면 플랭크를 하래요. 예. 그러면 10초가요 얼마나 긴지 아주 뼈저리게, 예, 발발 떨면서, 예, 그렇게 느끼게 될 거랍니다. 여러분 해보시기를 원합니다. 예. 아픈 사람, 고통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 나중에 문제가 아닙니다. 예. 지금 당장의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15절에 한번 보세요. 이 위선자들아, 시작. 이 위선자들아, 너희 가운데 누가 안식일이라 하여 자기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물을 먹이지 않느냐. 이 여자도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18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다. 그런데 안식일이라 하여 이 여자를 사탄의 사슬에서 풀어주지 말아야 한단 말이냐. 아멘. 예수님은 사람을 회복시키는 일, 굽은 것을 펴주시는 일, 사탄에게서 해방되는 일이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라고 보시는 것이고, 그리고 아픈 사람 입장에 서서 나중에 문제가 아니고 지금 당장의 문제, 지금 해결받아야 될 문제, 그 문제로 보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회당장은 그렇지 못합니다. 평생을 율법대로 살았고 회당장으로 살면서 율법에 얽매여서 생각이 굽어져 있고 사상이 굽어져 있습니다. 사람을 위한 법이 아니라 법을 위한 법의 생각이 굳어져 있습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생각해 보면 오늘 20년 가까이 병마로 휘어지고 굽어진 여인처럼, 그 여인을 펴주셨던 것처럼 오늘 회당장 역시 한평생 동안 율법만을 생각하니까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회당장의 마음도 굳어져 있고 휘어져 있고 굽어진 그 마음을 회당장이 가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 여인뿐만 아니라 회당장 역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받아들여서 생각과 마음이 굽은 인생에서 어떻게 해요? 펴지는 인생으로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진정으로 펴져야 할 인생은 20년 가까이 아팠던 한 여인뿐만 아니라 누구도요? 회당장도 마찬가지 아니냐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휘어지고 굽어진 회당장의 모습, 굳어진 회당장의 마음, 그 모습 속에 오늘 나의 모습은 없는지 살펴봐야 하는 것 아니냐는 말씀입니다. 저도 평생을 사제로 살면서 혹시 잘못된 생각으로 굳어지면 어떻게 하지? 평생을 사제로 살면서 예수님 마음이 아니고 율법적인 욕심으로 휘어지면 어떡하지? 저와 여러분 안에 회당장의 이런 모습이 있지 않느냐는 말씀입니다. 아둥바둥 평생을 지켜온 내 고집과 의심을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마음과 믿음 없음과 해온 대로 굳어진 마음, 사람을 살리려는 마음보다는 잣대를 들이대고 판단하려는 마음, 자존심을 내세우는 옹졸한 마음, 모두 다 내 마음 안에 예수가 계신 게 아니라 굳어진 회당장의 모습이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여인을 치유하셨던 방법, 아까 여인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10절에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12절에 그 여인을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가까이 불러주시고 그리고 13절에 그 여인에게 손을 얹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회당장과 같은 저와 여러분 마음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바라봐 주시고 가까이 불러주시고 손을 얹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회당장, 주님이 바라봐 주시는 회당장, 주님이 불러주시는 회당장, 주님이 손을 얹어 안수해 주시는 회당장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회당이 아닌 어디로 마지막에 가셨어요? 성전으로 가셨습니다. 회당에서 어디로 가야 합니까? 성전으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율법을 사랑으로 완성하셨습니다. 회당에 굳은 마음으로 머무는 회당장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가야 할 곳은 하느님 계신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 지고 이기는 그 성전으로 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여인이 치유받았으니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성전으로 예수님처럼 가야 한다고 믿습니다. 회당장 역시 회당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회당을 벗어나서 이제 자기 생각을 벗어나서 예수님, 하느님 계신 그 성전으로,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지셨던 곳, 그 성전으로 이 회당장 역시 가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이 회당을 넘어서 성전으로 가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앞에 보시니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와 있는 곳은 시온산이고 살아계신 하느님의 도성이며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천사들이 있고 잔치가 벌어져 있고 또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교회가 있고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느님이 계시고 완전히 올바른 사람들의 영혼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계약의 중재자이신 예수가 계시고 아벨의 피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하는 속죄의 피가 있습니다. 아멘. 율법의 회당에 머무르지 마시고 사랑의 성전으로 더 깊이 들어가시는 회당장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 오늘 치유받은 여인처럼 즉시 허리를 펴고 하느님을 기뻐 찬양하시는, 그래서 진정으로 하느님 앞에 활짝 펴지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